님이 제일 힘들어하는 렌즈오드 필터 기름때 청소. 요거는 뭐? 마법의 약. 야, 빨리 물 뿌려봐. 네. 마법의 약을 뿌리고 1분 정도 지난 다음에 물을 뿌린다. 오, 대박. 살짝 좀 뿌려봐. 꼼꼼하게. 그렇지. 오, 좋아. 요거 뿌릴 때는 키포인트는 뜨거운 물 뜨거운 아, 이게 조작이냐고? 조작 아닐걸. 100% 이어질 걸요? 안 그러냐? 맞습니다. 어. 이제 또 뒤집어서 약물 뿌려야지. 알겠습니 아. 뒤집어, 뒤집어. 그렇지. 약물 뿌려 펌핑을 하고, 펌핑을 하고, 펌핑을 좀 하고. 그렇지 그쪽부터 세상 초보도 할수 있다는 이 마법에, 그렇지, 골골 뿌려야지. 좋았어, 좋았어. 이 약품을 쓰는 이유는 빨리 청소하고 안전하게 해서 하기 위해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됐어. 또 기다려. <목소리> 약품의 반응을 하고, 이제 스타또 씻어. 아, 대박이야. 이래서 마법의 약이야. 어. 대한민국 주언님이 이거를 구하고 싶어서 난리 났다는 그 마법의 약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요. <laughs> 음, 박이야 이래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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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래서이래이래